오늘 하나님 주신 말씀 함께 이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삼 절부터 십사 절, 그리고 마태복음 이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 말씀인데, 그 가운데 마태복음 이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읽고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아멘. 자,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주일 예배입니다. 아, 오늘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 새해를 앞두고 있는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천이십이 년도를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야 되는지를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것이다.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이 말씀을 듣고 이천이십이 년도를 여러분이 계획하고 준비할 때 아주 귀한 그런 근거가 되는 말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예수님께서 태어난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이야기를 우리가 어제 들었죠. 그죠? 아주 따뜻하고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 이후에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그 이후에 일어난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아마 지금 아기를 어, 낳은 그런 가정들은 아마 가장 실감나지 않으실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뒤에도 우리 아기들이 지금 와 있는데 그 엄마 아빠에게는 가장 실감나는 그런 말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저처럼 오래됐지만, 아기를 낳은 지가 오래됐지만 어, 그때 그 순간을 다시 한번 이렇게 회상하는 그런 뜻깊은 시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저희도 이십이 년 전에 첫 아이를 가졌습니다. 어, 첫 아기는 어, 종합병원에서 낳았어요. 서울 뭐 종합병원에서 낳았는데 거기는 분만실을 남편이 못 들어가게 돼 있었어요. 종합병원이 대부분 그렇죠. 그래서 어, 아기가 어, 나오는 것을 제가 직접 보지 못했어요. 그게 조금 아쉽더라고요. 근데 첫 아기를 이제 드디어 제가 처음으로 아빠가 돼서 안는 그 순간, 이제 삼 점 칠 킬로그램, 어, 아니에요? 이 점 칠 킬로그램. 네. 아유, 큰일 날 뻔했네. 일부 때는 삼 점 칠 킬로그램라고 했는데.
이 점 칠 킬로그램 아주 작았어요, 진짜. 아주 작은 그런, 어, 아기였는데 눈이 동그랗고요. 입은 정말 점을 찍어 놓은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예뻤어요. 제가 속으로 야, 성공했다. 자, 그렇게, 어, 마음이 먹을 만큼 너무 사랑스럽고 예뻤던 그런 첫 아기가 저희들에게 왔습니다. 두 번째, 어, 아기는 이제 병원을 좀 바꿨어요. 그게 너무 아쉬워서 직접, 어, 남편도 들어가고, 어, 직접 아빠가 태아를 이렇게 탁 자르는 그런, 어, 그 이벤트를, 큰일 날 뻔했네. <laughs> 태아를 자른다니. 어, 오늘 왜 이러지? 어, 아까 이 삼 점 칠 킬로그램에 지금 제가 <laughs> 탯줄을 탁 자르는 그런 이벤트를 이렇게 허용해주는 그런 병원이었어요. 어, 근데 이제 그때 뭐 제가 몇 번 얘기했지만 저희 아내가, 저 아내를 제가 딱 두 손을 잡았는데 저희 아내가 갑자기 소리를 지르는데 주여 하면서 주여 삼창을 불렀어요, 진짜. 근데 주여 삼창 만에 아이가 나왔어요. 어, 정말 순풍순풍 났더라고요. 주여 삼창 만에 정말 정말 오랜 시간 걸리지 않고 나왔고, 그때 제가 탯줄을 탁 자르는데 그 소리, 그 느낌이 그대로 저에게 있어요. 너무너무 감격스러웠죠. 첫 아기도 정말 예쁘고 사랑스러웠고 둘째도 이렇게 만나니까 너무너무 감격스러웠어요. 어제 여러분, 여러분 요셉과 마리아가 첫 아기를 탁 안았을 때 그 느낌 아실 거예요. 너무 감격스럽고 너무너무 사랑스러웠을 거예요. 자, 그런데, 그런데 그 이후로부터 우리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연년생을 키우다 보니까 전혀 경험이 없잖아요. 뭐, 뭐, 뭐 대학에서 뭐 어떻게 애를 뭐 양육해라 그런 걸 뭐 가르치는 것도 아니고요. 공부를 해본 적도 없이 그냥 부모가 된 거예요. 아무런 준비 없이 부모가 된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미숙하고 서툴렀는지 몰라요. 지금 생각해보면 야, 정말 어떻게 그렇게 무식하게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고 공부하지 않고 이렇게 어, 아빠가 됐는가 이렇게 후회할 정도예요. 그리고 이제 연년생이니까요, 외식도 못하고요, 영화, 영화관도 가지도 못하고 꿈도 꾸지 못, 못하는 거죠. 모든 일상이 어떻게 될까요? 아이 중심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모든 일상이. 지금 오늘 이야기는 바로 이 요셉과 마리아가 이제 막 태어난 예수님을 중심으로 모든 인생이 돌아가는 그런 이야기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자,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번 볼게요. 먼저 이제 베들레헴에서 아이를 낳은 다음에 팔 일이 지나면 뭘 받게 돼 있냐면 유대인들은 할례를 받게 돼 있어요. 자, 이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할례할 팔 일이 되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 곧 잉태하기 전에 천사가 일컬음 바라라.
아멘.
그 당시 유대 사내들은요, 사내 아이들은 팔 일이 지나면 무조건 다 반드시 할례를 받게 돼 있어요. 이것은 아브라함 때부터 시작된 그런 관습이고 어, 전통이에요. 이 할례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증표를 몸에 만드는 것이죠. 그리고 그때 아이 이름을 짓습니다. 우리는 이제 태어나자마자 아이 이름을 짓거나 미리 이름을 지어놓거나 하는데 어, 이 유대인들은 어, 할례를 행하고 나서 이름을 짓습니다. 예수라고 이름을 짓죠. 천사가 일러준 그대로 이름을 짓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할례를 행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십 일이 지납니다. 사십 일이 지나서 이제 몸을 푸는 그 과정 속에 있는 이 마리아와 요셉은 어디로 가냐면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서 정결 예식을 또 행합니다. 참 아기를 낳으면 할 일이 참 많아요. 그렇죠? 우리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 또 같이 읽습니다.
모세의 법대로 정결예식의 날이 참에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니 이는 주의 율법에 쓴 바 첫 해 처음 난 남자마다 주의 거룩한 자라 하리라 한 대로 아기를 주께 드리고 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산비둘기 한 쌍이나 혹은 어린 집비둘기 둘로 제사하려 함이더라.
아멘. 자, 아기를 낳으면, 모든 아기를 낳으면 산모는 정결 예식을 거쳐야만 일상생활과 사회생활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그전에는 집 밖을 나가면 안 돼요. 그래서 어, 왜 그러냐면 레위기 여러분 말씀을 공부하시 보신 분 아시겠지만 피를 흘리거나 시신을 만지거나 어, 그랬을 때는 그것이 몸이 부정하다 이렇게 어, 생각을 했고, 그 피로 더럽혀진 산모의 몸이 정결해지는 그러한 예식을 반드시 치러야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십 일째 되는 날 이제 산모와 아기는 이제 성전으로 가서 정결 예식을 하는데 번제와 어, 속죄제를 드리게 됩니다. 이 번제를 드릴 때, 아기를 위해서 번제를 드릴 때는 어, 가령 어린 양 한 마리를 이렇게 하나님께 드리고, 또 속죄제를 드릴 때는 비둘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근데 형편이 여의치 않으면 양 같은 건 상당히 고가의 그런 제물이었기 때문에 어, 형편이 다 되지 않을 때는 대신 비둘기 두 마리를 어, 번제와 속죄 제물로 드리게 되는 거죠. 근데 요셉과 마리아는 형편이 여의치 않았어요. 그래서 비둘기 두 마리로 정결 예식을 치르는 거예요. 이렇게 제물을 받은 제사장은 이제 산모를 위해 정결 예식을 행하고, 그리고 나면 이제 산모는 정결한 몸이 되는 것이 인증되고 그 다음부터 일상생활을 하게 되는 거죠. 이 모든 것들이 다 아기가 태어나면서 하는 그런 모든 그런 어, 절차였고 과정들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한번 이 아기를 임신하고 나서 이 마리아와 요셉이 어떠한 삶을 살게 되는지 한번 제가 그 행적을 한번 그림으로 한번 어, 표현을 어, 해보겠는데요. 원래 이 마리아와 요셉은 나사렛에서 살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 호적하기 위해서 베들레헴으로 가죠. 약 여기가 한, 한 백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그러죠. 베들레헴에서 아기를 낳습니다. 그리고 할례를 행하고 그리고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정결 예식을 행하는 거예요. 근데 그 사이에 아주 무시무시한 일들이 준비되고 있었어요. 헤롯 왕이 베들레헴에 태어난 모든 남자 아기를 죽이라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이 장 십육 절에. 다행히 세 식구는 지금 베들레헴에 있지 않고 정결 예식 때문에 지금 예루살렘에 와 있어요. 그때 미리 또 천사가 일러줍니다. 우리 십삼 절부터 십사 절 같이 또 읽습니다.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아멘. 세 식구는 집으로 돌아가지 못합니다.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급하게 어디로 돌립니까? 애굽으로 피신을 하는 거예요. 뜻하지 않게 지금 고국을 떠나게 돼요. 낯선 애굽 땅으로 가게 됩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지금 이 세 식구는 난민이 된 거예요. 난민. 그래서, 그래서 최초의 난민이 누구냐? 예수님은 사실 난민 출신인 것이죠. 여러분, 요셉과 마리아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 두 사람은 자기들이 애굽에서 살 거라고 여러분 예상했나요? 꿈에도 생각 못했을 거예요. 전혀 예상하지 못했어요. 그냥 자기들은 평범한 두 사람이 만나서 결혼하고 아이 낳고 평생 나사렛에서 살, 살 것이다, 그렇게 아마 생각했을 거예요. 그런데 의도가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태어나면서 모든 운명이 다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지도를 보시면 예루살렘에서 애굽은요, 너무 먼 길이에요. 다른 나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이런 걸 예상을 했겠냐고요. 제가 그림 두 개를 여러분에게 소개해 어, 보여드릴 건데요. 하나는 어, 렘브란트의 그림입니다. 이것은 바로 이제 요셉과 마리아와 품에 있는 아기 예수님이 지금 애굽으로 지금 피신하는 그런 그림이에요. 근데 이 그림이 참 의미가 있는 것은 온통 어두워요. 앞으로 무슨 일이 펼쳐질지 모르는 그런 불안함과 두려움 속에서 지금 애굽으로 피신하는 그런 장면인 거죠. 근데 어, 렘브란트의 그림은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빛을 참 많이 활용하잖아요. 근데 그 세 식구에게만 지금 빛이 쫙 드리워져요.
비록 앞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비록 주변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칠흑 같은 어둠이고 한 치 앞도 모르는 예상할 수 없는 그런 불안한 상태이지만 하나님의 빛이 늘 그 가정 가운데 이렇게 머물고 있는 그런 그림이 바로 렘브란트의 그림이죠. 이쪽에 있는 이 그림은 어, 런지 오토라고 하는 그런 화가가 천팔백육 년도에 아주 오래된 그림입니다. 그린 그림인데요. 한번 여러분 한번 봅시다. 지금 이것은 애굽으로 도망가다가 지금 잠시 야영을 하고 있는, 하룻밤을 묵어야 되니까 야영을 하고 있는 그런 장면인데, 한번 표정을 한번 보세요. 표정. 마리아의 표정, 요셉의 표정. 어떤 것 같으세요? 뭔가 깊은 생각에 빠져 있는, 각자가 생각을 하고 있는, 각자 뭔가 고민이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죠? 요셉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마리아도 지금 아기를 지금 내려다보고 있지만 지금 많은 것을 생각하고 있어요. 저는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 참, 인생 이렇게 기가 막히냐. 아니, 우리가 애굽에서 살게 될 줄 누가 알았어? 애굽에 가서 뭘 먹고 살지? 아마 별의별 생각을 다 했을 거예요. 지금 이 두 사람 서로 대화하지 않고 눈도 마주치지 않으면서 각자의 생각에 빠져 있는 모습이죠. 저희 두 사람도 원래는 서울에서 살았어요. 저는요, 꿈에도 제가 서울 밖을 벗어날 거라고 생각도 못했어요. 근데 제가 목회 때문에 대천으로 내려가게 됐고요. 또 제 아내는 저를 만난 죄로 대천으로 또 끌려 내려온 거예요. 그래서 대천댁이 됐어요. 그렇게 삼 년을 우리가 살다가 한 번도 안 살아본 안산이라는 곳에 십육 년을 살았어요. 제가 서울 살 때는 안산에 있는 오이도역을 보면서 야, 무슨 이런 역이 다 있냐, 얼마나 웃어, 오이도역 막 웃으면서 제가 막 그랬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제가 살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그리고 십 년이 지나서 제가 동탄에 와서 살고 있네요. 참 인생이라는 게요, 계획한 대로 흘러가지 않고 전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이렇게 흘러가는 것 같아요. 특히 여러분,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으면요, 정말 예상하지 못한 방향으로 갑니다. 시간도 얼마나 빨리 가는지 몰라요. 그렇죠? 김현희 집사님. 시간이 엄청 빨리 가요. 그리고 전혀 예상하지 못한 방향으로 갑니다. 한 아기가 태어남으로 인해서 모든 것이 뒤바뀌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 지금 막 아기들이 태어나고 있습니다. 코로나 기간에도 아기들이 참 많이 태어났어요, 저희 교회에. 근데 저는 이, 어, 엄마 아빠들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아기를 위해서 모든 걸 다 하는 모습을 제가 봅니다. 제가 지금도, 어, 감동됐던 것은 저희가 아마 사 단계였을 거예요. 사 단계. 아주 위험한 그런 상황이었는데 우리 아기 축복기도 받아야 된다고, 담임 목사님이 축복기도 받아야 된다고 온 거예요. 아, 저는 좀 오히려 목사인데도 좀 저는 좀 어? 혹시 나로 인해서 어떻게 되지 않을까 그런 의, 의, 어려움이 있었는데 엄마들은 아빠들은 그렇지 않더라고요. 우리 아기, 우리 아이, 하나님 주신 우리 생명, 목사님의 축복 기도를 받아야 된다. 그런 마음으로 여기 와서 기도받는 모습 보십시오. 이게 엄마 아빠가 안 되면 모르는 그런, 그런 마음 아닐까요? 아기들은 지금 백신도 맞을 수 없는 상황이에요. 또 돌잔치를 합니다. 그리고 첫돌 감사 예배를 드려요. 참 믿음이 대단한 것 같아요. 백신을 어, 아기들은 맞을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주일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아기와 함께 엄마 아빠가 와 있잖아요. 아마 이번 성탄절에 저희가 유아 세례를 우리가 어, 베풀려고 했었는데, 그래서 엄마 아빠들이요 얼마나 이 세례 교육을 받았는지 몰라요. 삼 주 과정을 정말 빡세게 받았어요. 아, 그, 어, 아기에 대한 양육 태도와 또 부모가 되기 이전에 어떤 자기의 어떤 상처와 그런 것들을 함께 나누면서 삼 주간 유아 세례 교육을 정말 철저하게 받았고, 이 다섯 명의 아기가 세례받기 위해서 엄마 아빠가 얼마나 열심히 준비했는지 몰라요. 근데, 어, 지금 상황이 조금 엄중하기 때문에 교회가 조금 미루자라고 해서 사실 어제 유아 세례를 못했지, 아마 저희가 하겠다고 강행을 했다면 그 엄마 아빠들은 그 위험한 상황에서도 아마 데리고 와서 세례를 받았을 거란 말이에요. 마치 이 요셉과 마리아가 정결 예식을, 어, 할례를 하나님께 할례를 받고 또 정결 예식을 위해서 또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던 것처럼, 나사렛에서 지금 백 킬로미터가 떨어져 있는 그 베들레헴까지 그렇게 가면서도 그 아이를 부여잡고 부둥켜 안고 그렇게, 어, 최선을 다했던 것처럼 모든 것이 다 아기 중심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저는 그런 우리 엄마 아빠들을 보면서 예전에 제 생각도 나고 참 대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나 중심으로 돌아가던 우주가 아기 중심으로 돌아가는 인생으로 바뀐 것이죠.
이 요셉과 마리아도 예수님 때문에 완전히 인생이 바뀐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 예수님이 오셨다고 하는 의미는 뭘까요? 그 의미는 바로 뭐냐? 지금까지 나 중심으로 살았던 삶이 이제 따라합시다. 예수 중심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탄의 의미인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땅에 오셨으므로 우리의 삶의 중심이 예수 중심으로 바뀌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중심으로 우리의 인생 신앙생활이 바뀌게 되는 것이 지금 이러한 역사라는 거예요. 요셉은 목수였어요. 아주 평범한 직업을 가진 기술자입니다. 기술자. 뭐 어, 하이테크 기술자도 아니고, 그렇다고 천박한 천한 기술자도 아니고 그냥 평범한 기술자예요. 그렇지만 이스라엘에서 가장 가난한 동네, 가장 낙후된 동네 나사렛에서 목공소를 운영하는 그런 직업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아이들에게 최고의 환경을 제공해 준 것은 아니에요. 최고의 환경을 제공해 준다면 아마 예루살렘 가서 거기서 학군 좋은 그런 학교를 보내거나 그렇게 했겠죠. 근데 그런 능력이 그런 어, 능력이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요셉과 마리아는 최고의 아빠였고 최고의 엄마였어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두 사람은요, 진심으로 아이를 사랑했기 때문에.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사랑의 정의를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드리려고. 사랑이란 무엇인가? 사랑이란 뭐냐? 중심을 바꾸는 거예요. 아기가 태어남으로 인해서 모든 것이 아기 중심으로 바뀌잖아요. 아마 아기를 키워보신 분들은 아실 거고 지금 아기를 키우는 분들이 아마 실감하실 거예요. 중심이 다 아기 중심으로 바뀌죠. 그리고 기꺼이 희생합니다. 특히 엄마들은 어떻습니까? 나의 모든 회사도 내가 내려놓기도 하고 나의 경력이 단절되는 것도 희생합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도 하지 않고 희생하는 거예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희생인 것이죠. 그리고 희생하면서 어떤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게 사랑이죠. 여러분, 만일 마리아가 천사의 그 수태고지, 아, 아이를 낳을 것이라고 하는 그 말을 들었을 때, 어, 내가 어떻게 결혼도 안 한 내가 어떻게 임신할 수 있어? 나는 이 아이 포기할 거야 라고 포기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만일 요셉이 약혼녀가 지금 결혼도 안 했는데 아, 약혼녀가 임신을 했다는 소식을 듣고 파혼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포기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겠죠. 그러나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놀라운 그런 역사가 일어난 것이죠. 사랑이란 뭐라고요? 따라합시다. 중심을 바꾸고 기꺼이 희생하고 포기하지 않고 마지막 뭡니까? 오래 기다리는 거예요. 오랜 시간을 기다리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저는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장성하실 때까지 오랫동안 기다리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사랑이죠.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우리가 포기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루십니다. 오늘의 설교 제목입니다. 여러분, 사랑을 한 오래 참으면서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삶에서 여러분의 그 모든 포기하지 않는 모든 것들에 결실을 허락하시고 열매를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예수님이 태어난 이후 마리아와 요셉의 이야기를 묵상했어요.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예수 중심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옴으로 인해서 마리아와 요셉이 완전히 예수 중심으로 살았던 것처럼 우리도 이천이십이 년도 이제 예수 중심으로, 내 중심이 아니라 예수 중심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우주가 바뀌는 그런 놀라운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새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계획하시고 그렇게 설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천이십이 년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따라합시다. 더욱 뜨겁게 살아갑, 사랑합시다. 더욱 뜨겁게 사랑하는 그런 이십이 년이 되길 소망합니다. 마리아와 요셉이 중심을 바꿨다고 그랬잖아요. 중심을 바꾸고 기꺼이 희생하고 어떤 순간에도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께서 장성하실 때까지 오래오래 참고 기다렸더니 그 사랑의 결실이 일어난 것이죠. 근데 여러분, 이게 보니까 이 사랑의 원리를 보니까 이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더라고요. 하나님의 사랑. 여러분, 예수님께서 빌립보서 이 장에 보면 이 땅에 오실 때 어떻게 오셨어요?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육신의 몸으로 우리에게 오셨죠. 이게 뭡니까? 중심을 바꾸는 거죠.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우리 중심으로, 인간의 중심으로, 인간의 몸으로 내려오셨어요. 이게 사랑이죠. 중심을 바꾸는 거. 그러고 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희생하신 것이죠. 그리고 우리를 절대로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우리, 그리고 우리가 돌아올 때까지 오랫동안 참고 기다리셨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그렇게 사랑하셔서 우리가 구원받은 줄 믿습니다. 이 사랑의 원리가 지금 마리아와 요셉에게도 그대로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구원받았던 것처럼 우리가 이제 그 사랑을 누군가에게 실천하고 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랑의 능력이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은 뭐라고요? 다시 한번 따라합시다. 사랑은 중심을 바꾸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기꺼이 희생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어떤 순간에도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끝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오랜 시간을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배우자를 포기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자녀들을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사랑하시고, 끝까지 희생하시고, 그리고 포기하지 않으면, 우리의 중심을 바꿔놓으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 사랑의 기적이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여러분이 정말 뭐 성공도 하고 승진도 하고 돈도 많이 벌고 부자가 되고 뭐 여러분이 원하는 그런 모든 꿈들이 다 이루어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 이 두 가지. 예수 중심으로 사시고 더욱더 뜨겁게 사랑하는 이천이십이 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